아니야. 낙원이가 브리기테 잘하지.
에이, 아나 하면 노잼이어서 아나해.
야, 근데 제가 select 안 하면은 어, 오,
아, 야, 이러면 안 하지. 너 안 하지. 왜 하냐. 쉬하자, 이씨. 밥이 다 해줄 거야, 밥이. 밥이 다 해준다, 진짜.
여기는 소전. 막시밀리앙의 위치를 분석 중이다. 몇 초만 기다려.
아, 이거 그거 있는데? 그 돼지 멱 따는 소리. 아, 이거 설정 안 해놨다. 아. 문 열어, 이 새끼야.
너 지금 놀고 있니?
왜 안 열고 있는
눈사람
막시밀리앙은 노원
거야?
만들고 있잖아.
로보티코 증류소에 있다. 위치를 표시하겠다.
야, 아, 못 넘어가네. 헤드,
죽어라!
수송선 접근 중.
뭐야? 하나 어디 갔어?
메르시, 치료를
헤드,
위로 올라갔어.
막시밀리앙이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위치를 놓쳤다.
헤드,
문이란 문을 모조리 막아놨고 우리 위성도 먹통이 된 걸 봐서 조심하는 게 좋겠어.
왜 딜이 안 들어가네요? 어디가, 어디가?
헤드.
걱정해줘. 알아.
간다! 뭔데? 렉 걸렸어. 나만 렉 걸리냐?
어.
저기 우클릭 때마다 자꾸 그냥 화면상에 오류가 되나? 아.
아이, 비족 같은.
아니.
왜 나야, 씨새끼야.
암살자를 처치해.
암살자를 처치했다.
고마워.
지금 문을 열겠다. 정신 바짝 차려.
아, 두피 진짜, 이씨.
아이.
민폐야.
아이.
피야, 제발 틀지 좀 마.
꼼짝마! 움직이지 마세요.
아니,
아이, 왜 그래.
같은 둔피 새끼 다 뒤져야 돼.
둠피가 다 해주네.
<laughs> 해준다고?
같은 둔피 새끼 다 뒤져야 돼.
봐봐, 둠피가 다 하네.
저 절제가.
일로 나온다.
에이, 그지 같은 둔피 놈아.
놈들이 증류소를 봉쇄했다. 출구를 찾을 테니 어떻게든 버티고 있어.
밥을 여기 2층에다 소환을 해야 돼.
네 위치로 다수의 탈론 병사들이 접근 중이다.
그럼. 어디야? 막, 파트 나와. 저기다.
교전을 준비하십시오.
빵야! 저격수냐?
암살자 어딨는데?
암살자를 처리했어. 이제 걱정 마.
아이 진짜 둠피 씨.
적을 쫓아주세요.
아니, 둠피야, 제발 그 애들 좀 움직이게 좀 하지 마봐.
어디가?
아이, 이거 재밌어 근데.
아니, 이 새끼야, 니가 재밌으면 되는 게 아니라.
간다.
반가워요.
존간나 새끼.
놈들이 천장에서 떨어진다.
어? 어, 저기다.
감.
내 밥이지.
적 지원군이 나타났습니다.
빵이야.
저격수가 놈들 자리를 잡아주는.
저격수와 교전 중 녀석 널 노린다.
저기 있다. 오, 나이스. 어? 근데
누가 둠피였구만. 야 콤보 브레이크 언제 해?
나 콤보 브레이커 없어.
사야지.
너 지금 떨고 있니?
아이.
중학생 온 거 같아.
여기 지원군이
아,
오! 오! 둠피가 치다니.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주 기분 좋은.
야 밥하고 니가 싸워봐.
움직이지 마세요.
뭘 싸워.
어, 안 돼. 안다.
좋아, 그냥 처리했어요.
간다.
고마워.
공이 취한다.
막시밀리앙 녀석 요새로 들어가서 사방을 틀어막은 것 같고 너희 근처에 폭발물로 채워진 트럭이 있다. 안으로 들어가려면 그게 필요할 거야.
안녕하십니까? 감수.
이 새끼는 혼자 불타고 있어. 아!
링 안으로 들어와.
눈사람, 씨.
하루 강아지로. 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한.
어?
링 안으로 들어와.
오, 튕길 뻔했어.
훌륭하군요. 제가 돌봐드리죠.
지금 뭐하냐 혼자?
<laughs> 몰라?
적수송선이 접근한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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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간다! 헤이.
오케이.
어?
저기 저격수가 있다. 앞쪽에 저격수가 있다.
확인.
저격수 처치.
아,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오케이.
잡았어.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왜 안 나오냐?
적 암살자
어? 암살자다.
나왔다.
조심하십시오.
어? 에?
이제 암살자는 신경 쓰지 마세요.
왜?
아, 메르시가 잘 잡아서.
아저씨 내 거 막 다쳤어. 아, 뒤에 가서 애들이나 조져봐.
안 나오는데?
구역을 정리하고 문을 폭파시켜라.
한바탕 싸움을 벌여.
수송선이 오고 있다.
아, 이 새끼 몇 명을 띄우는 거야 도대체, 씨.
공격력을
아니, 너희 씹새끼야.
아우,
아니, 진짜 둠피 개 빌런이네.
아이, 정예병 잡을 수 있어요.
빌런 새끼야, 제발 밀지 좀 말라고 애들
야, 암살자.
암살자?
띄우고.
뭐야?
암살자가 쓰러졌다. 암살자 발견. 장난 좀 쳐볼까?
암살자, 암살자. 정면. 측면. 암살자도 둠 앞에서는 별 수가 없었다.
안 되지.
온다.
빨리 헤드만 때려.
야, 밥.
뭘 씹새끼야.
그저 둠.
그저 밥.
모든 적을 제거했다. 어서 저 트럭을 옮겨라.
와, 둠피스트보다 많이 죽였다.
<laughs>
자랑스럽다, 자랑스러워.
의사가 필요한가요?
항상 1등이지. 그럼, 그럼.
안녕하십니까?
A가 탱커야, 그리고. <laughs> 저 새끼 덩치 큰데 내가 적게 맞았어.
오.
오.
끝났다.
오케이.
개꿀. 어디 합시다.
맞아 합시다. 이거 팟찌도 나오나?
나올걸?
아까비.
안 나오네요.